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대건이요. Welcome back to the show. How you guys are feeling today? I think it's about to rain outside. I just hope it's not raining so much. 비가 지금 올 것 같은데요. 좀 적당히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중부지방에 또 엄청 때려 퍼붓는다 하는데, anyways, 오늘 우리가 또 뭘 할 거냐면요. 전대건의 문장에서는요, 우리 기존에 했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우리 듣기 공부를 할 겁니다. 생활영어 표현으로 해서 생활영어 표현도 좀 건져볼 거고요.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거로 가지고 또 제가 아웃풋 평소에 빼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또 시연을 할 거고, 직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또 표현 같은 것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nd now that our time is precious, let's just cut to the chase. Let's go. 가볼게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요, 오늘 여러분 우리 공부를 도와줄 친구는 그 바트 채널 있죠? 바트 앤 지오 그 채널의 지오입니다. 지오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지오가 그거예요. 거의 이제 아기가 나오기 직전입니다. 아기가 지금 나오기 직전이고 지금 만삭인 상황인데요. 지금 팬들이 선물을 엄청 보내줬어요. 엄청 보내줬고 그 선물을 지금 unboxing 한다, 그죠? 이제 이렇게 박스 풀고 있는 그런 과정에서 이 티셔츠 받아서 이제 그거를 자랑하고 있는 그리고 인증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잘 보시고 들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정도 여러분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가보죠. Say hi to Gio. 갑니다. Let's take a listen to it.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한 번만 더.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이렇게 한번 여러분 들어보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듣기셨습니까? 카톡 소리, 진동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뭐라고 말했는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뭐라고 했습니까? 처음에 이제 look Jacqueline 하면서 지금 Jacqueline한테 인증을 해주고 있죠. It fits, thanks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옷 같은 게 여러분들에게 이게 맞다, 신체에 맞다라고 할 때 쓰일 수 있는 단어가 fits라는 단어인 거죠. 당연히 원래 형태는 뭐다? fit이 fit, fit인데요. 여기서는 지금 아우 숨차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Look, Jacqueline, it fits.
It fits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는 fit 요거 자체는 뭔가 좀 이렇게 원래 형태고요. It fits 여기 지금 티셔츠가 맞다라고 해야 되니까 3인칭 단수라서 it fits 이렇게 되는 거예요. It fit이 아니고 it fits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Thanks 하면서 I'm wearing it 이렇게 했는데요. 여러분 이 부분 캐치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요. I'm wearing it이라고 지금 발음이 우리라면 할 법한데요. 지금 이 지오는 그렇게 발음을 안 했죠. 다시 한번 이 부분 들어보시면요.
Thanks. I'm wearing it.
그죠? I'm wearing it. 이렇게 해서 지금 I am 부분이 많이 이렇게 붙으면서 I'm wearing it 정도로 발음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여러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발음인데요. 요게 또 지역에 따라서 아니면 사람에 따라서 G 사운드를 아예 발음을 안 하고 이렇게 apostrophe만 찍고 I'm wearing it, I'm wearing it 이렇게 해서 약간 wearing 이렇게 이응 사운드를 우리말에 이렇게 니은 정도로 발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그죠? 이 친구도 약간 좀 N 사운드로 들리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apostrophe 사운드, G 빼고 apostrophe 사운드 들린 것 같아요. I'm wearing it 이렇게 했고요. 그죠? Wearing이라고 clear하게 제 귀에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잘못 들었다고요? 그럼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뒷부분 뭐라고 했어요? I love it actually. 아우, 진짜 솔직하게 마음에 든다. 야, 괜찮네 이거 라고 말합니다. Why? So why does she like it so much? 왜 이 좋아하는 거죠? It's really soft, super comfy라고 했어요. 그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챙길 게 여러분 comfy입니다. comfy. Comfy라는 것도 여러분 comfortable이라는 거 약어죠. 요거 일단 표현이고 comfy라고 줄여서 이렇게 구어체에서 많이 쓴다라는 것도 보시면 되고요. Super입니다. Super. 슈퍼가 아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슈퍼라고 하지 마시고 super 정도로 하시는 게 조금 더 듣기 할 때도 그렇고 적합한 발음이라는 거 여러분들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세 번 듣기 전에 정리해 보면요. Look, Jacqueline, it fits, it fits, fits. F 사운드, fits, fits 이렇게 발음을 했고요. Thanks 하면서 I'm wearing it 이렇게 했는데요. Wearing it이라고 발음하셔도 됩니다. I'm wearing it. 너무 너무 좋아요. 근데 이렇게 화자에 따라서 I'm wearing it, I'm wearing it, I'm wearing it 이렇게도 들릴 수 있다는 걸 챙겨 놓으시고요. I love it actually. It's really soft, super comfy, super comfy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지하시면서 세 번 정도 잘 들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전부 더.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한 번만 더.
Look, Jacqueline, it fits. Thanks. I'm wearing it. I love it <laughs> actually. It's a really soft, super comfy.
이렇게 됐습니다. How's it, guys? 잘 들으셨죠, 여러분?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say goodbye를 할 거냐? 아니죠. We got one more segment right here. 자, 한 가지 더 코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 제가 좀 소스를 준비했어요. 잠깐만 여러분 기다려 주십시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살짝 pause를 했는데요. 아까 거를 가지고 여러분 직접 제가 저는 이런 식으로 즉흥적으로 강의 제작하기 전에 즉흥적으로 뺀 거를 지금 제가 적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세 가지 정도를 제가 한번 빼봤는데요. 비슷비슷한데 어떤 점에 제가 초점을 주고 공부를 할 때 한 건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제가 첫 번째 애드립으로 뺀 겁니다. 지금 이 상황, 내가 지호라는 상황을 이렇게 내가 지호라고 상황 연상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했죠. So do you guys know what I'm wearing at the moment? 이렇게 하면서 문장을 시작했습니다. Do you guys know what I'm wearing at the moment? At the moment라는 표현을 의도적으로 쓴 거예요. 지금 내 지금 뭐 입고 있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문장을 시작해봤습니다. The one that says Mama Bear on it 이렇게 했어요. 아까 여러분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Mama Bear라고 적혀 있죠. 이 얘네 그 가족의 닉네임 보면은 그 이제 그 바트의 그 닉네임도 있고 야의 닉네임도 있단 말이에요. 야는 mama bear예요. 그래서 엄마 곰이잖아요. 그래서 mama 원래 bear 약간 다른 건데 비슷하게 해서 mama bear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mama bear라고 적혀 있는 이 티셔츠 말이요. 이거 지금 뭔지 아니라고 지금 말한 거죠. Do you guys know what I'm wearing at the moment? The one that says Mama Bear on it? 자, 이게 뭔지 지금 설명하는 거죠. 뭐다? It's a t-shirt that I got from a lovely fan. 이렇게 해봤어요. 그죠? 우리 참 진짜 소중한 팬분 한 분이 보내주신 티셔츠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It's a t-shirt that I got from a lovely fan. 그럼 여러분들이 또 이 구조를 구사할 땐 또 당연히 또 알아야 되는 문법적인 지식이 뭐다? 관계사절이라는 거 쓸 줄을 알아야겠죠. 티셔츠가 어떤 건지 지금 부연 설명한 거죠. It's a t-shirt that I got 누구로? From a lovely fan. 이렇게 했어요. I love it actually. It's really soft and super comfy 하고 뒤에 것도 한번 활용을 해봤어요. 여기 이제 촉감 같은 거에 대해서도 제안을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건 여러분 이렇게 했어요. 좀 천천히 해볼게요, 여러분. Do you guys know what I'm wearing at the moment? 여러분 지금 내가 뭐 입고 있는지 아세요? The one that says Mama Bear on it? 예, Mama Bear 적혀있는 이건 말이에요, 여러분. It's a t-shirt that I got from a lovely fan. 이거 진짜 팬분, 소중한 팬분이 보내준 거예요. 대건 여기까지 똑같잖아. 뭐가 다른데? Here's something different. 자, 바로 다른 거 나오죠? I love it actually. It's much softer than I thought and super comfy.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우리 그 비교급 쓰는 거랑 그 다음에 much 같은 걸로 강조하는, 아니 그 비교급 강조하는 거 여러분 기억나세요? 기억나시죠? 그거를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much softer than I thought 이렇게 한번 제가 바꿔본 거죠. soft라는 형용사를 가지고 비교급을 걸 수 있어요. 그럼 softer 하게 되면 되거든요, 여러분. 이 비교급을 건다라는 것도 당연히 아셔야겠죠? 그거를 가지고 또 much로 강조를 한 겁니다. It's much softer than I thought and super comfy 이렇게 하면서 이걸 촉감에 대해서 제가 또 부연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니는 혼자서도 연습을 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인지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에 한번 볼까요? 또 살짝만 내용 바꿨어요. 자, 보세요. Do you guys know what I'm wearing at the moment? 이 정도 전 하면 지금 이미 외웠습니다. 뭐 처음부터 입으로 나왔지만 여러분 나 지금 뭐 입고 있게요? The one that says Mama Bear on it? Mama Bear 적혀있는 이거 말이에요. It's a t-shirt that I got from a lovely fan. 이거 나 소중한 팬 한 분이 보내주신 거다. Shout out to Jacqueline for this t-shirt. I appreciate it. 이렇게 하는 거죠. Shout out to 누구누구란 또 표현을 제가 의도적으로 쓴 거예요. 어떤 사람이나 어떤 친구나 어떤 분한테 공개적으로 감사 표현을 하고 이렇게 내가 할 때에 shout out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죠. 특히 이제 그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봤을 법한 거고요. 굳이 힙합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뭐 감사 표현하고 할 때에 얼마든지 쓸 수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shout out to Jacqueline. 그렇죠. Jacqueline. 이거를 준 친구 이름이, 팬 이름이 Jacqueline이거든요. Shout out to Jacqueline for this t-shirt. 야, 이거 줘서 너무 고마워요, Jacqueline 씨. I appreciate it. 감사, 감사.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제가 한번 애드립으로 딱 빼본 거예요. 지금 이거는 극히 일부에 불과하고요. 저는 이거를 가지고 또 계속 탕탕탕 해서 애드립으로 빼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근데 애드립으로 뺄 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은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아니고 뭘 할지 그냥 탁 떠오르면은 그때부터 즉흥적으로 내뱉는 겁니다. 내뱉고 나서 거기에서 이제 있는 오류들이 있는지 그거 체크하고 그 다음에 뭐 중간에 pause 걸린 부분은 왜 pause 걸린지 그런 걸 체크해서 또 한번 내뱉어보고 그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요새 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공부를 할 때는 모든 거를 적어놓고 스크립트를 만든 상태에서 하곤 했었어요. 그렇게 좀 오랫동안 공부를 했었고 제가 그때는 굉장히 그게 그 방법이 옳다고 생각했었고 왜냐하면 정작 이따 입으로 내가 뱉는 걸 잘 나오니까 나중에 그래서 했는데 그게 쌓이면 그게 되게 위험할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자전거 삼발이 달고 달리는 느낌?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은 맹 또 막 이렇게 do you know 이렇게 또 버벅거리게 될 거 아니에요? 내 게 아니라는 거죠. 보조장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빼는 연습할 때도 처음부터 스크립트 만들어 놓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뭔가 아이디어만 떠오르면은 탁 내뱉어 보시고 그런 다음에 틀린 부분 같은 거 찾을 때에 이렇게 적고 교정하고 정도로 활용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으셨습니까? 좀 잘 알차게 잘 챙겨갔으면 좋겠는데요. 여기서 또 생활영어 챙겨갈 건 뭐다? It fits. 오, 야 이거 내인데 작은 줄 알아. It fits. It actually fits. It really fits. 이렇게 fits라는 단어를 심플하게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저는 여러분 반대 경우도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야, 이씨 안 맞다 이거 뭐 이런 거 사왔노. 막 친구한테 장난칠 때 있잖아요. It doesn't fit me at all. It doesn't fit me at all. 맞지도 않는 거 사갖고 내보고 입으라 카노. It doesn't fit me at all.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I'm not wearing it. 안 입어, 이씨. 안 입을 거야. I'm not wearing it. 이렇게 하고 take it off 다 벗을 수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지금 꺼리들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떠오르세요? 오늘 생활영어 대표 표현 배웠을 때 여러분 의견 같은 것도 댓글로 남겨보시고 또 제가 이렇게 시연한 것처럼 여러분들 그 문장 중에서 소스를 따와서 직접 여러분 이야기 즉흥적으로 내뱉어 보시고 그 내뱉은 거를 댓글란에다가 또 꼭 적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하기 하고 하려고 우리 같이 공부하는 건데 보기만 한다고 개코도 늘진 않습니다. 해보시고 저한테 교정도 받고 재밌게 앞으로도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전대건의 문장과 함께 즐겁게 성장하시려면요, 채널 구독하기 한 번씩 누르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강의에서 여러분들 웃는 얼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on the next episode. Take care in the meantime. 전대건이었습니다. Bye!